구월 둘째 주 자연앤힐스테이트 매매 및 전월세 시세 보겠습니다. 삼십삼 평형 기준으로 매매는 십삼억에서 십육억 오천, 전세는 칠억에서 팔억 오천, 월세는 일억에 이백사십부터 육억에 팔십만 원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교통, 교육, 문화, 자연, 편의시설 등을 한걸음에 누릴 수 있는 자연앤힐스테이트 조건별 좋은 물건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그럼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자연앤힐스테이트는 정문 바로 앞에 광교중앙역이 위치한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도 보겠습니다. 자연앤힐스테이트는 슬세권 입지로 신호등만 건너면 아브뉴 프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브뉴 프랑 내에는 음식점, 카페 외에도 지하에 롯데마트가 있어 장보기에도 너무 편리합니다. 다음은 자연앤힐스테이트에서 롯데아울렛 갤러리아 백화점까지의 거리도 알아보았습니다. 도보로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자연앤힐스테이트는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고 신풍초, 다산중, 광교고까지 모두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이 왔습니다. 구월에도 행복 가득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